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전국적으로 코로나19 확산세가 감소 추세이지만 우리 지역은 상주 열방센터, 목욕탕 등 관련과 해서 이른바 N차 감염과 가족과 지인 간의 전파 등 지역사회 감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현 상황이 매우 엄중함을 고려하여 다음과 같이 긴급 방역 대책을 시행합니다. 첫째, 도심 밀집 지역인 시내 동지역과 연일읍, 흥해읍 지역의 세대당 1명 이상 코로나19 진단검사 실시 행정명령을 발령합니다. 둘째, 일반 휴게음식점, 죽도시장 상인, 온천, 목욕탕 종사자와 전기 이용자, 임이용 종사자에 대해 코로나19 행정명령을 발령합니다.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인 만큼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코로나19와의 싸움은 속도가 생명입니다. 코로나19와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한 비상하고 강력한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점을 널리 이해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민 한 분 한 분이 방역수칙을 반드시 준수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다음엔 자료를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1페이지에 나와 있는 자료처럼 우리가 3차 팬데믹인 우리 12월 달, 1월 달에 우리 지역에 급증을 했습니다. 주 평균 8주간에 지금부터 과거까지 8주간의 주 평균 1일 확진자 변화 추이를 보면은 두 번째 도표에 있는 것처럼 12월 초순경에, 중하순경에 경북 도내에서 굉장히 증가했다가 도내는 점차적으로 이렇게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포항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 일주일, 8주일 말고 그 이후에 세 번째 도표입니다. 최근 일주일을 비교해 보면은 우리 포항은 이렇게 파도 치듯이 조금 이렇게 감소했다가 다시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다시 증가했다가 이런 상황을 겪고 있고, 어제는 오늘 통계 나온 걸로 보면은 총 13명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12월부터 감염 확산세가 가파르게 증가해서 현재 우리가 대응하고 있는 것은 대규모 선별조사, 선제적 선별조사, 광범위한 선별조사와 각종 행정명령 발령으로 지역 발생 차단에 모든 자원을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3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코로나 검체 비율입니다. 포항이 현재까지 11만 2,841명을 검사해서 전체 시민 대비 22.4%를 검사를 했습니다. 서울이 14%, 경북이 전체적으로 도민 중에서 4.3% 검사한 게 비하면은 우리 포항이 굉장히 많이 검사를 했습니다. 확진자 비율은 우리 포항시가 현재까지 392명으로 인구 대비 0.08%입니다. 경상북도 도내가 전체적으로 하면은 0.1%, 서울시가 0.24%입니다. 최근에 한 일주일간 우리 주간 검체 건수를 우리 도내 주요 시군하고 비교하면은 우리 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구 10만 명당 건수가 최고로다가 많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간에 기동선별진료소, 임시선별진료소 등을 24개소에 운영해서 집중 검체한 결과로 분석이 됩니다. 우려했던 구룡포 지역과 관련한 확진자는 최근에 안정화 추세입니다. 따라서 오늘 제가 들어가서 구룡포 상권 살리기 운동을 방역수칙 준수하에서 할 수 있도록 홍보를 할 예정입니다. 4페이지입니다. 최근에 특징은 1월 중순부터 친한 지인 사이에 목욕탕을 함께 방문하고 또 친한 사람들끼리 개 모임하고 그 다음에 생일 파티하고 이렇게 된 것이 아주 감염을 급속도로 확산시킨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의 사례로 보면은 그 밑에 있습니다만은 친한 지인끼리 증상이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다소 약간 이상한 상태인데 그것을 간과하고 그냥 모임에 참여해서 생일 파티하고 식사 모임하고 시장 내에 가서 상가 개 모임하고 이렇게 식사하고 대화하면서 총 11명이 확진되었습니다. 또 가족하고 동선 내의 접촉으로 추가로 3명이 더 확진된 것도 있습니다.
우리 도내 여러 지역 감염병 전문가들은 인터콥 관련 확진자 발생 이후에 포항 전 지역, 특히 유동인구의 왕래가 많은 지역 중심으로 N차 감염이 이미 광범위하게 퍼져 있고 20대 무증상 경증 환자도 다수 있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전통시장이나 시내 동지역 중심, 도심에 사람이 많이 살고 움직이는 중심으로 광범위하게 퍼져 있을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 바이러스의 생존력과 계절적 요인이나 이런 것 등등으로 인해서 지역 전파 차단을 위해서 더욱더 강력한 방역 대책이 절실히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시에서는 전 시민이 모두가 방역 주체가 되어서 지역 감염 확산 차단을 위해서 자발적, 동시적 방역 참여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방역의 기본으로 돌아가서 방역에 대한 경각심을 재환기시키고 행동 변화를 통해서 지역의 감염고리를 차단하도록 해나가겠습니다. 구체적인 총력 대응 방안입니다. 우선 한 가구당 한 명 이상 코로나19 전담검사 실시를 좀 전에 하신 대로 행정명령을 내리겠습니다. 또 아울러서 방역수칙 특별점검 주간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2월 달에 정부에서 하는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에 대한 준비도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페이지 코로나19 전담 검사 실시 행정명령입니다. 한 세대에 한 명 이상, 한 명은 필수적으로 한 명 이상 코로나19 진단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오늘 준비해서 내일 부터 동지역 전체, 그 다음에 읍지역 중에서 연일, 흥해 지역입니다. 오천하고 구룡포는 지난번에 거의 기히 실시를 했기 때문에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한 한 우리 시민들 중에서 세대 중에서 20대 또는 30대 위주로 선제적 검사를 해주시고 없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받아도 좋습니다. 이것은 20, 30대가 무증상 감염의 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사 장소는 남북구 보건소 외에 거의 각 읍면, 읍과 동에 한 개소 이상씩 임시 기동선별진료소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구청과 읍면동에서 적극적으로 협력해서 우리 이 세대별 한 명 이상이 반드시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체크도 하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서 다중이용시설 종사자 코로나19 진단검사입니다. 식당이나 카페나 또 전통시장 상인들이나 온천과 목욕탕 정기 이용자들은 또 임의용 업소 종사자들은 반드시 코로나19 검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최근에 수협 관련, 포항수협 관련, 또 그 다음에 죽도시장 관련, 옆에 목욕탕 관련 등등으로 봤을 때 이 주요 이제 상업 활동을 하시는 분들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감염될 가능성도 있고 확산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선제적 검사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역수칙 특별주간 운영입니다. 내일부터 해서 다수의 사람들이 이용하고 방문하고 종사하고 있는 각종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집중적인 방역수칙 준수 여부에 대해서 지도 점검, 단속을 병행할 예정입니다. 중요한 출입명부 작성 관리, 발열 체크, 마스크 착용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들이 목욕탕 이용자 전수조사를 하면서 확인을 해보니까 출입명부가 엉터리로 작성되는 경우가 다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방역 방해나 다름없기 때문에 출입명부를 반드시 사실대로 작성하고 또 들어갈 때 각종 발열 체크라든지 이상 유무를, 코로나 증세 이상 유무를 반드시 체크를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마스크 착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울러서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하고 불필요한 다른 시외로 이동하는 것, 또 시내에서도 이동하는 것도 자제토록 부탁을 드립니다. 많은 확진자가 나온 대중목욕탕은 총 우리 시에 105곳소가 있습니다. 이것은 업주들과 우리 시가 같이 협의를 한 결과 운영 중단을 이달 말까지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목욕탕을 이용하고자 하는 그런 불편이 좀 있다 하더라도 좀 이렇게 잘 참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 관계입니다.
우선 시민의 70% 이상 접종한다는 목표하에 정부의 방침에 따라 2월 달부터 2월 달 한 중순경 이후 안 되겠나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은 예방접종 추진단을 2개 반 5개 팀으로 구성을 완료를 해놨습니다. 접종 기간별 시행 방안은 접종센터는 2개소 운영할 예정입니다. 만인당과 양덕 한마음체육관 2개소를 지정해서 또 여기에 초저온 냉동고도 도와 협조해서 확보해서 비치를 할 예정입니다. 아울러서 콜센터도 함께 운영을 해서 이상 유무를 계속 체크할 계획이고요. 포항시의 80개소 위탁 의료기관을 지정을 해서 사전 예약제로 해나갈 예정입니다. 의료기관이나 요양병원과 같은 대형 그 병원 또 집단 수용 인원 부서 이런 기관 이런 데는 의료인들이 자체 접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몸이 못 움직이는 그런 불가피한 대상자에 대해서는 보건소와 지정위탁 의료기관이 방문 접종을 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포항시 의사회, 간호사회, 주요 병원 및 유관기관 등으로 구성된 예방접종 지역협의체를 구성을 완료를 했습니다. 총 19명이고 이분들이 제대로 활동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지금 대시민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지역사회 감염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작년에 그 10월, 11월 중심으로 해서 소위 상주 열방센터발 또 인터콥발로 시작된 지역사회 감염, N차 감염이 우리 지역에 깊숙하게 들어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이 확진자가 나타나는, 감염자가 나타나는 시설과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적으로 검사도 하지만은 동지역에 있는 시민들 각 세대별로 세대당 한 명 이상씩 반드시 검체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신속하게 우리가 대응을 해나가야 효과적인 그런 그 코로나19 대처가 가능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적극적으로 시민 여러분들께서 응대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친한 지인, 가족, 또 직장 동료 이런 분들끼리 모였을 때는 믿으니까 서로 이렇게 쉽게 마스크를 벗는다든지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낮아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작년에 2월달, 3월달 최초로 했던 것처럼 방역의 기본으로 돌아가서 가까운 지인일수록 더욱, 가족일수록 더욱, 직장 동료일수록 더욱더 방역수칙을 지켜서 절대 감염이 확산되지 않도록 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현재까지 통계를 보면은 가정 내 감염, 지인 간 감염, 직장 동료 간 감염이 가장 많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역수칙 준수를 꼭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확진자의 경향을 분석을 해보면은 의원, 병원에 들렀다가 또는 약국에 들렀다가 안 돼가지고 선별진료소로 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조그만 감기 증세 또 몸에 이상 증세가 있으면 나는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신속히 보건소가 운영하는 선별진료소에 가서 검체부터 우선 받아주시는 것이 본인의 건강을 지키고 또 주위의 확산을 방지하는 가장 큰 지름길입니다. 몸에 이상이 있거나 하는 경우에, 감기라고 예상되는 경우에 무조건 선별진료소로 가주시길 거듭거듭 부탁드리고, 병의원에서는 그러한 의심자가 나타나면은 우리 보건소에 꼭 연락해서 검체를 받을 수 있도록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적어도 다음 달 구정 연휴 이전에는 우리가 안정상태를 반드시 찾아야 우리 구정을 좀 더 편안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